칠 장 삼 항. 모든 교회적 회의들은 그들의 책임하에 있는 교회에 관한 일을 처리함에 있어 합법적으로 회의를 소집할 권한이 있다. 회의를 열 장소와 시간을 정할 수 있고 정해진 모임의 식단, 시간, 그리고 다른 것들을 정할 수 있다. 해설입니다. 이전까지 교회의 회의들을 소집하거나 확정할 수 있는 권한이 이단 로마 카톨릭에서 있거나 국가의 왕에게 있는 경우들과 달리 제이 치리서는 적극적으로 교회의 회의를 소집하고 주관하는 권한이 회의 자체에 있음을 명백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회의의 의장 또한 회의시에 선출했고 심지어 회의를 열 장소와 시간을 정할 수 있고 정해진 모임의 식단, 시간, 그리고 다른 것들까지 회의와 관련된 제반사항들을 전부 회의 안에서 자체적으로 주관하도록 한 것입니다. 장로교회의 회의에 있어서 그 소집권은 장로회 자체에 있습니다. 칠 장 사 항. 모든 회의에서 의장은 안건을 제시하고 표결을 하며 회의체의 명령을 시행하도록 하는 역할을 한다. 의장은 오직 회의에서 교회의 일만이 거론되도록 그리고 세상 재판권에 속한 그 어떤 일도 간섭하지 않도록 성실히 역할을 해야 한다. 해설입니다. 모든 회의에 있어서 성경을 해석하기 위한 회의의 의장의 필요는 제이 치리서 이전의 천오백육십 년에서 치리서에 의해 규정된 바 있으나 실제적으로 회의 기간 동안에 공동의 동의에 의해 선출된 의장의 임명은 천오백육십삼 년부터 기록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표결에 의해 소집된 회원들의 다수결로 선출하는 회의의 의견 조정자로서의 의장은 이미 제이 치리서가 작성되기 이전부터 시행되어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장로교회의 회의에 있어서 자체적으로 선출된 의견 조정자로서의 의장직을 운영한 것은 삼 항에서 언급한 바 회의 자체에 합법적인 소집권이 부여된 것으로 보는 맥락 가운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장로교회의 회의들은 외부적인 어떤 압력이나 조정이 없이 그 자체적인 회의에 의해 결론과 명령을 발생시키는 것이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즉, 회의의 모든 합법적인 권세는 회의 자체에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의장은 세상 재판권에 속한 그 어떤 일도 간섭하지 않도록 성실히 역할을 해야 하며 안건을 제시하고 표결을 하며 회의체의 명령을 시행하도록 하는 역할을 하도록 사항은 규정하고 있습니다. 장로회의 의장은 기본적으로 특별한 권한을 갖지 않으며 회의의 의사진행을 맡을 뿐입니다. 칠 장 오 항. 여러 회의는 회원 중에서 한 명 혹은 그 이상의 시찰자를 보내어 그들의 관할권 안에서 합법적으로 모든 일이 진행되는지 돌아볼 권한이 있다. 한 사람이 많은 교회를 시찰할 권한은 일반적인 교회의 업무상 없다. 감독이라는 이름이 오직 이런 시찰자에게만 붙는 것은 아니며 오직 한 사람으로 제한하지 않지만 필요에 따라 자격 있는 사람을 파송하는 것 또한 장로회의 역할이다. 해설입니다. 오항은 주로 시찰에 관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제이 치리서가 규정하고 있는 장로교회 정치는 지교회 자체로, 즉 개별적으로 완전한 교회가 아니라 상위의 치리회에 연계된 형태의 교회론과 정치를 이루고 있습니다. 앞서 이 항에서 언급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열방의 모든 나라에 속한 회의에 이르기까지 공교회적인 교회론이 가시적으로 형태를 잡는 것이 바로 상위의 회의에 예속된 형태로서의 장로교회 정치 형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장로교의 정치 형태에 있어서 시찰이 필연적입니다. 과거의 지역 순회 감독을 대체하는 노예제도가 도입되었을지라도 시찰에 의한 시찰을 통해 지교회들을 돌아보도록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시찰자는 개별 교회들에 대해 개별적으로 보내졌습니다. 즉, 한 사람이 많은 교회를 시찰할 권한은 일반적인 교회의 업무상 없도록 한 것입니다. 이 점에서 지역 순회 감독자의 운용 방식과 시찰자의 운용 방식이 차이를 지닙니다. 즉, 지역 순회 감독자들은 한두 명이 정기적으로 일정한 지역을 순회하며 교회들을 지도하며 때로는 방문하는 지역의 대리 행정권을 행사하기도 했었던 것입니다. 끝으로 오항에서는 감독이라는 이름이 오직 이런 시찰자에게만 붙는 것은 아니며 오직 한 사람으로 제한하지 않으며 다만 장로회의 역할에 의해 이뤄진다고 규정하며 감독 직분의 권세가 직무를 넘어서지 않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직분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직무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오백육십 년부터 이미 감독의 권한은 모든 감독자들과 사역자들에게 주어졌으며 하급 법원에서의 권한 또한 개별적으로 혹은 공동으로 특정 개인에게 위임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시찰은 특정 직분에 대한 개인적인 권세가 아니라 특정 직무에 부여되는 권세임이 분명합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